제가 피아노를 배우는데 아주 재미있습니다.
어려움만 극복한다면 내가 원하는 곡도 칠 수 있게 되고 뭐 그런 점에서 행복, 즐거움인 것 같아요.
저에게 피아노란 음악적 친구 같은 존재입니다.
내가 할 수 있다는 악기가 있다는 것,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나중에 어른이 돼서도 음악을 제가 직접 연주할 수 있는 악기가 되도록 오래 배우고 싶어요.
나에게 피아노란 하루하루 다르다. 어쩔 때는 잘 쳐질 때도 있고 어쩔 때는 안 쳐질 때도 있다.
저에게 피아노는 노래하는 친구입니다.
브릴란트의 기쁨이다.
진짠가요?
네.
저에게 피아노는 보물 일 호이자 신나게 해주는 존재, 저에게 꼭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빠져서 연습하게 되는 것. 나도 모르게 음악에 빠진다. 제가 피아노를 늦게 배웠지만 하면 할수록 참 좋은 악기인 것 같아요.
어, 손에 풀 수 있는 악기? 어디서든 피아노가 있으면 칠 수 있는 곡이 생겨서 참 좋아요.
저에게 피아노는 슬플 때 위로해주는 목소리입니다. 그리고 피아노는 저를 기쁘게 해줍니다.
나에겐 피아노란 내가 음악을 느낄 수 있게 해준다. 내가 들어본 오에스티도 직접 내가 쳐볼 수 있다. 참 좋은 존재다.
어렵기도 하고 재밌기도 한 것. 악보도 잘 들여다봐야 하고 연주뿐만 아니라 생각도 많이 해야 하는 악기이다.
저에게 피아노는 제일 좋아하는 악기입니다. 소리도 예쁩니다. 때론 치기 어렵지만 너무 좋습니다.
어른이 돼서도 취미생활로 갖고 싶은 악기. 지금도 반주를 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계속 반주를 하고 싶다.
저에게 피아노는 사람의 감정을 표현해주는 악기입니다.
저에게 피아노란 남경은 피아노 선생님입니다.
이야기다. 그 안에 주인공도 있고 스토리가 있다.
즐거운 취미생활입니다.
왜요?
듀엣 연주가 재밌기 때문입니다.
저에게 피아노란 육 년 동안 해도 전혀 늘지 않는 악기 같아요.
야, 잘 치잖아.
잘하잖아.
저에게 피아노란 진주입니다. 자, 사람이 잘하는 걸 찾기가 힘든데 바닷속에서 진주를 찾는 것처럼 제 재능을 찾았기 때문입니다.